안녕하세요. 은구비텃밭입니다. 먼저 제가 들깨 털이용 비닐 깔개를 만들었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그 들깨 털이용 비닐 깔개를 사용해 보는 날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해요. 근데 비닐은 약하기 때문에 혹시 돌에 밟혀서 비닐이 찢어질까봐 일단 이렇게 밑에 박스 등을 이용을 해서 바닥 작업을 했습니다. 그 위에 제가 먼저 다림질해서 만들어 놓은 들깨 털이용 깔개를 그 위에 앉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을 깔고요. 먼저 만들 때도 생각을 했었지만 조금 좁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번에도 두 장만 더 있었으면 정말 넉넉한 들깨 털이용 비닐을 만들었을 것 같은데 깔아보니 역시 좀 아쉽습니다. 여기도 주변 지형지물을 이용을 해서 들깨를 아니죠. 비닐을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훌륭하네요. 아주 흡족합니다. 훌륭합니다. 비닐이 날리지 않게 다른 부분에는 물병을 올려서 고정을 시켜 주고요. 네, 비닐 깔개 작업을 다 했으니까 요거 그물을 비닐 위에 올려 주겠습니다. 이 그물을 비닐 위에 올려놓고 들깨를 털고 나면 나중에 들깨와 들깨 잎의 분리 작업이 너무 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들깨는 제가 한 10일 이상 말려서 털어보기도 하고 일주일 정도 말려서 털어보기도 했는데요. 들깨를 터는 것은 일주일 정도 말랐을 때의 들깨가 그 줄기가 말라서 떨어지는 답시기라고 하나요? 그 답시기가 적어서 들깨 선별 작업하고 선풍기 작업하고 할 때 훨씬 좋았습니다. 아유, 완벽하네요. 어떻습니까, 남편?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작업을 했을 때가 또 문제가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들깨를 옮겨서 들깨 털기 작업을 한번 해보시지요. 뭐 들깨를 털 때는 햇빛에서 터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늘에 마련했습니다. 일은 이왕이면 쉽게 해야 되잖아요. 햇빛에 서서 들깨를 털었을 때의 피로도와 그늘에서 들깨를 털었을 때의 피로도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을 하는 사람이 들깨를 손에 잡고 털기 편하게 사람이 서는 쪽으로 또는 사람이 앉는 쪽으로 줄기를 놓고 들깨 씨앗이 있는 곳을 반대 방향으로 놓으면 들깨를 움직이는 동선이 짧아지면서, 이거 뭡니까? 이거 돔부가 들깨 베릴 때 같이 걸려와서 돔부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잡초인 줄 알았는데요, 돔부였어요. 들깨의 밑 기둥이 서는 사람의 발쪽으로 또는 앉는 사람의 발쪽으로 하고요. 들깨의 송이를 반대 방향으로 놓으면 들깨의 이동 동선이 짧아져서 들깨의 유실도 적고요. 일하는 사람도 훨씬 일의 효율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마구잡이로 쌓아놓는 들깨보다 좀 정리를 해서 쌓아놓는 들깨가 훨씬 작업하기가 수월해지는 거죠. 들깨를 옮기다가 차에 박치기를 했더니만 남편이 걱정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저를 걱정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에 기스 날까봐 노심초사하는 남편입니다. 자, 이제 여보 한번 털어 보실래요? 들깨를 조금 옮겨 놓고 들깨를 한번 틀어 봅니다. 어우, 여보, 혹시 우산이 있으신가요? 차에? 제가 비닐을 조금 좁게 만들어서 들깨를 털 때 들깨 씨알이 저기 도로 바깥으로 유실이 되는 것 같아서 특단의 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산 등장입니다. 들깨가 바깥으로 튀는 것을 좀 막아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산 삼형제를 세웠습니다. 토도독 토도독 들깨를 털기 시작하니까 들깨의 씨알이 비닐로 떨어지는 소리가 참 듣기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소리예요.
들깨가 아직 덜 말라서 그런지 줄기가 파릇파릇합니다. 좀 더 말려야 하는 걸까요? 자, 매를 맞고 있는 남편입니다. 매를 맞는 걸까요? 들깨를 터는 걸까요? 한 무더기 잡고 들깨를 털고 있습니다. 몇 대 맞으면 다 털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딱 100대.
<laughs> 100대를 맞으면 저 한 무더기의 들깨가 다 털어질 것 같답니다. 아이고, 또 맨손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장갑을 가져다 줘야겠어요.
왜 얘들을 길을 안 막고 다녀도 어떻게 다루냐. 들고 오려면 여기를 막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한 이틀 바로 고치기만 한다.
이 들깨 다 털고 나면 오늘 저녁에 다시 어깨가 좀 아플 것 같기는 해요.